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XRP는 2,994원이고요. 전일 대비 1.42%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2,990원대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 4시 반에 파월 의장이 말을 꺼낸 이후부터요, 살짝씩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조금씩 힘이 빠지면서 고점 3,144원에서 천천히 조금씩 미끄러지면서요, 2,977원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금리 인하를 0.25 basis point 예상치만큼 했는데요. 그런데 시장을 흔들고 있는 원인은요, 바로 파월 의장의 연설 때문입니다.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요. 연준은 올해 세 차례 금리 인하를 내렸고요. 총 0.75 basis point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파월 의장이 한 연설문을 요약해보면요. 지금 금리는 사실상 내려야 될 단계는 아니다. 경기를 과열시키지도 않았고 위축시키지도 않는 적절한 수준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앞으로는 왜 회의 때마다 데이터를 보면서 더 내릴지 멈출지 결정을 하겠고, 금리를 내리긴 내렸는데 크게는 내리지 않겠다. 앞으로도 두고 보겠다. 이런 발언을 했고요. 이런 뉘앙스가 전해지면서 시장 전체가 멈칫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XRP, 이더리움, 솔라나 모두 숨을 죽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일 차트를 보시면 파란색 선들이 위에서 눌리듯이 붙어 있고요. 그 선들 아래로 캔들이 납작하게 누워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선이 이동평균선이라는 건데요. 이동평균선은 며칠간의 가격을 평균을 내서 그린 선이고요. 그런데 지금 캔들은요, 그 이동평균선들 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선은요, 2,910원대인데요. 여기가 오늘 같은 날에는 한 번쯤 닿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또한 RSI 보시면요, 39.04입니다. RSI라는 건 시장의 과열 상태를 수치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30 미만이면 과매도권이고요. 70 이상이면 과매수권입니다. 지금은 과매도권으로 점점 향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지지선이요, 2,910원대입니다. 반대로 올라가게 되면요, 3,119원이 저항선으로 차지하고 있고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요. 금리가 내려간 건 많습니다. 0.25 basis point 내려간 상태인데요. 이번이 올해 들어서 세 번째 금리 인하고요. 모두 다 예상하고 있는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랄 일은 아니었는데 시장이 이렇게 주춤해진 이유는요. 바로 문제는 연준의 분열이 있었습니다. 보통은 금리를 내리기 전에 연준 내부에서 투표 같은 걸 하는데요. 이걸 점도표로 나타냅니다. 보통적으로는 회의에서 다 같이 찬성을 하거나 한두 명 정도 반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 3명 이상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한쪽은 더 세게 내려야 된다. 다른 한쪽은 이제 그만 내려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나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연준 내부에서조차 다음 금리 방향을 똑바르게 잡고 있지 못하다라는 의미이고요. 따라서 시장 전체적으로 불확실성을 갖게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얼마까지 간다보다 언제 움직일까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가 예상대로 진행이 됐는데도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고 있으니까요. 이제 차트를 켜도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지금 리플은 뉴스 차트만으로 움직이는 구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뉴스랑 차트만 보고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건요. 시장 전체의 3분의 1만 보고 투자를 하고 계신 겁니다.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 그리고 고래들이 어디서 들어오고 있는지, 어디서 나가고 있는지, 시장 자금 유입은 얼마만큼 되고 있는지를 모두 다 살펴봐야 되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정보를 찾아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XRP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24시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고요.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지 나가야 될 타이밍인지 이러한 타점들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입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속에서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단기, 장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 가능하시고요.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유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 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장이 이런 와중에도 중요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름이 RLUSD인데요. 이걸 이제 미국의 대표 거래소 중에 하나인 제미니에서 XRP 네트워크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 코인을 옮기거나 거래할 때 더 빠르고 수수료도 적게 드는 길이 하나 생긴 건데요. 그리고 지갑도 따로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예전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만 쓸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XRP 레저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고요. 이제 XRP 레저에서도 입출금이 바로 되니까요. 사용자 입장에서 굉장히 편리해진 것입니다. 특히 이런 변화는 기관 투자자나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구조인데요. 하나의 잔고에서 여러 체인을 오가면서 쓸 수 있다는 건요. 결제도 더 유연해지고 리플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확장 전략에도 힘이 붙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XRP가 거래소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거래소에서 35억 개 정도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15억 개만 남은 상태입니다. 3주 사이에 10억 개 이상이 빠져나간 상태인데요. 그럼 누가 가져갔는가? 이건 바로 10억 개라는 규모 자체가 개인은 아니고요. 고래들, 즉 큰손 투자자들이 외부 지갑으로 전부 옮겨서 보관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사람들은 당장 팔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 갖고 가겠다 이런 의지인데요. 그럼 시장이 풀리는 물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공급이 줄고 수요가 그대로 있거나 늘어나게 되면요. 희소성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리플은 장기적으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딱 그런데요. ETF로 계속 수요가 자금이 들어오고 있고요. 고래들은 팔지 않고 있습니다. 공급은 점점 말라가고 있는데 거래소 잔고가 가격선보다 밑으로 내려간 것도 처음 있는 일이고요. 지금 이 흐름이 잠잠해 보이지만요. 속에서는 꽤 큰 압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요.
이런 뉴스만 보고 바로 매도 매수를 결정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시장은 특히 고래들은요, 그 순간을 기다렸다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결국 정보가 없는 개인 투자자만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고요. 빨리 나와서 저점에 매도되는 패턴이 반복되게 되는 겁니다. 지금 구간은 빠른 판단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시장의 전체 흐름을 읽으셔야 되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까지 모두 다 챙기기란 쉽지 않고요. 인터넷에는 잘못된 정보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XRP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XRP에 관련된 중요한 이슈들이 나왔을 때는 카카오 알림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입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속에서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단기, 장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 가능하시고요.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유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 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DeFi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